삶을 건강하게, 희망차게, 마음을 평안하게, 기다림과 사랑이 가득하게. 행복은 때론 우리에게 무겁게 다가오기도 하지요. 행복이 꼭 즐거운 것만은 아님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오늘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발마사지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발은 칠만 이천여 개의 신경말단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 신경말단은 척추신경을 통해서 뇌와 모든 신체 부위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뇌로 전달되며 우리의 신경자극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마음을 평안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나눠보려고 합니다. 매일매일 받으시는 스트레스, 이것으로 인해서 버겁고 힘드시지요? 스트레스가 있으면 마음과 몸이 같이 불편해지는데요. 이것을 매일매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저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쌓이면 마음의 독이 되고 몸의 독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환경을 불편하게 하는데요. 발마사지를 통한 마음의 힐링의 시간을 오늘 제안해 봅니다. 라벤더만으로도 도움을 좀 받으실 수 있는데요. 우리가 관절의 불편함, 근육의 불편함 이런 것들에 도움이 되는 주니퍼베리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라벤더, 제라늄, 샌달우드, 마조람, 오렌지 이것을 한 방울씩만 해서 발에 마사지 하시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베이스 오일을 사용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편안한 심호흡이 이어지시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박헌미였습니다.